입고 오는 걸 이럴 때도 늦어 오거든요.
요 부분들은 이제 지금 토마토 실생으로 많이
따로 왔는데
친구한테도 회사에서도 찍힌 분위기예요.
키웁니다. 이거는 접목 안 하고
자기 이야기 저녁
저 왜 이러죠?
완숙
먹으러
하셨어요.
토마토인데,
박 선생님한테 전에
그런 경우가
지금 이 부분은 좀
말씀드렸는데
있죠. 근데 약간 제 아내도 좀 약간
특이한 것입니다.
요
시간이 아슬아슬하게 그렇게 약속 시간이 있을 때 아슬아슬하게 운영하는 경우를 좀 보게 되는데 낙천적일 때 그런 경우가 있어요.
원통형 종이포트라고 해가지고 상토를 종이로 싸서 파종을 해 놓은 것이에요.
좀 느긋하고
그래서 이
종이를 싼 거구나.
낙천적인 분들이 그러신데 그러다 보니까 무리가 있는 계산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부분은 차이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뿌리가 셀을 감지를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약속 시간으로부터 30분 전후로 아예 약속 시간을 적어놓거든요.
공기하고 접촉을 바로 나와서 공기하고 접촉을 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좀 농가들이 이득면이 있고, 이게 화아 분화가 잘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안 늦는 기준으로 가다 보니까 늦지 않는 경우가 많은데 걱정이 많으니까, 사서 걱정하니까.
완숙 토마토인데 공기하고 뿌리가 접촉을 반드시 하고 있기 때문에 화아 분화가 잘 돼요.
근데 아니야, 이 정도면 충분해 라고 좀 낙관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주로 보면 이제 예기치 못한 일이 일어나면 늦게 되는 일을 겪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셀 모형도 열고 넣으면은 공기가 뜨게끔 열고 여유롭게
근데 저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면 안 늦는 게 제일 좋겠지만요.
돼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종도 보편적으로 한 5일 정도 빨리 크고 화하 분화도 잘 되고,
만약 정말 선택해야 된다면 두 가지를 다 선택해야 된다 생각해요. 늦지 않되 다른 사람에게 늦지 않을 걸 너무
음, 공기가 뜬다는 말씀이 지금 모양이,
다른 셀은
강요하지 마라.
네.
열고 상토가 딱 붙어갖고 있는데 이거는 공기가 이러고
무슨 말씀이냐면 타이트하게 애무리 없이 나는 한 번도 안 늦는 사람이에요.
종이로 딱 트레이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당신들도 혹은 당신도 늦지 않아야
아, 옆에가 홈이 또 있구나.
옆에가 홈이 있어서 이렇게 공기하고 뿌리하고 바로 접촉을 하게끔 돼가지고.
해요. 절대 늦으면 안 돼요. 라고 하는 그런 어찌 보면 애무리 없는 모습 때문에 상대방이 좀 힘들 수가 있거든요.
옆에가 지금 이렇게 홈이 있는 게 굉장히 큰 차이군요.
빈틈이 없어.
안녕하세요.
저희 육묘장은 2006년도 설립된 육묘장입니다. 지금 평수로는 배들 면적이 한 2600평 되고요. LED실, 활착실, 원예과 학생들은 알겠는데 활착실이 한 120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저희 난방시설은 지열 난방으로 육묘장 시설로는 상당히 깨끗하고 전국에서 그래도 빠지지 않는 육묘장입니다. 연간 매출액도 빠지지 않고 지금 농가들 호응도도 좋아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원예과라면은 아마 선배님들도 전남에 육묘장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화순 쪽에 화순 육묘장이 있고 함평 쪽에 함평 육묘장이 전남대학교 여러분 선배들입니다. 지금 경영을 하고 있고, 영광프로그도 아마 전남대학교 나온 걸로 알고 있고, 지금 구경은 온실 시설하고 먼저 시설부터 한 바퀴 돌고, 그 외에 나와서 여러분들 또 의문난 거 있으면은 질문을 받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가시죠. 여기 자꾸 설명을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 좋아. <laughs> 약간 비슷한 마인드로 준 것 같은데.
역시 선물은 소박하지.
지금 저희 육묘장은 지금 온실에 들어있는 품목은 거의 전체가 도마도입니다. 지금 수박철은 끝나고 저희는 도마도 때문에 오이는 육묘를 하지 않습니다. 지금 포화 상태가 돼가지고 오이는 주문을 받으면은 또 포화 상태가 돼요. 그래서 육묘장별로 전문성을 발휘하기 위해서 지금 전체로 저희는 토마토 육묘가 지금 11월 중순까지 일을 하고 있겠습니다. 예.